ARPU, 즉 사용자 한 명당 평균 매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에이알피유는 기업이 고객으로부터 얻은 총 매출을 총 사용자 수로 나누어 산출하는 지표로 주로 구독 서비스나 모바일 앱에서 사용됩니다. 이 지표는 매우 중요합니다. 첫째, 수익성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어 비즈니스 전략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고객 가치를 이해함으로써 마케팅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ARPU 데이터를 활용해 시장 세분화와 타겟팅 전략을 마련할 수 있죠. 예를 들어 넷플릭스의 경우 월 매출이 십억 원이고 구독자가 오십만 명이라면 에이알피유는 월 이만 원입니다. 이를 통해 고객 유지와 프리미엄 요금제 upselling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반면 카카오게임즈는 월 매출이 삼십억 원이지만 에이알피유가 삼백 원으로 낮다면 VIP 사용자를 위한 특별 아이템 판매 같은 방법으로 높일 수 있겠죠. 결국 에이알피유는 단순한 매출 지표가 아니라 비즈니스를 최적화하기 위한 핵심 데이터입니다.